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가 2024년 KBS 연예대상을 받자 이 이찬원 씨 연예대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런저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에 하재근이라는 문화평론가가 방송에도 자주 나오죠. 이찬원에 대해서 분석한 이찬원 분석 칼럼을 언론 매체에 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 찬스 회원이나 또 이찬원을 사랑하는 많은 대중들께서 기뻐하시지 않을까 싶어서 이 분석 기사 칼럼을 그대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재근의 이 분석 기사는 데일리안이라는 매체에 실렸고 제목은 이찬원 또 한 번 비상했다. 하재근의 이슈 분석 난에 이찬원 또 한 번 비상했다라는 제목으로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찬원의 첫 번째 비약은 미스터트롯 3 미에 선발되는 그러한 것이 인생 최대의 비상이었다면 이번에는 KBS 연예대상을 받은 것이 또 한 번 비상에 해당된다. 이런 것 같습니다. 이찬원이 2024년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했다. 또 한 번 날아올랐다. 1996년생으로 28세에 불과하기 때문에 대상 수상이 더욱 놀랍다. 역대 방송 3사 연예대상 수상자들 중 남성 단독으로 최연소 수상이자 박경림 이후 23년 만에 탄생한 20대 KBS 연예대상 수상자이기도 하다. 아, 박경림 씨도 23년 전에 여성으로 20대의 대상을 받았군요. 과거에도 20대 수상 대상은 힘든 일이었지만 요즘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다. 과거엔 우리 대중문화계가 너무 젊은이들 위주라는 한탄이 나올 정도로 젊은 세대의 영향력이 컸다.
중년 이상 세대가 예능 프로그램의 한 축을 차지하는 해외 상황을 보며 놀라워하기도 했다. 그만큼 우리 예능계는 젊은 출연자들 일색이었다. 진행자들도 20대이거나 나이가 많아봐야 30대였다. 그 시절엔 20, 30대 연령대로 예능 프로그램 사회자가 됐던 이들이 아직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 남희석, 김용만, 김국진 등등 많은 이들이 중년까지 예능계를 주도하는 것이다. 김구라, 탁재훈, 김성주 등은 젊은 시절에 주목받지 못했지만 중년에 접어들면서 대표 사회자 반열에 합류했다. 이렇게 우리도 과거 신기했던 외국처럼 중년 출연자들이 예능을 주름잡는 시대를 맞이했다. 진행자들의 평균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20대는 거의 주변부로 밀려났다. 과거엔 20대가 프로그램의 중심일 때가 많았지만 요즘은 풋내나는 막내가 감초 캐릭터 정도로 나온다. 그래서 최근으로 올수록 20대 출연자의 연예대상 수상은 요원한 일로 여겨졌다. 이런 상황에서 이찬원이 20대로 연예대상의 주인공이 된 것이다. 그것만 해도 놀라운데 이견의 여지가 없다는 점도 놀라움을 자아낸다. 우리나라 방송사 시상식의 신뢰성이 낮기 때문에 시상 이후에는 논란이 일어날 때가 많다. 정말 상을 받을 만한 사람이 받았느냐는 것이다. 그런 논란이 상습적으로 터지는데 이번 이찬원 수상엔 잠잠하다. 받을 만해서 받았다는 의견이 주류다. 이찬원이 올해 KBS에서 압도적인 활약을 펼쳤기 때문이다. 불후의 명곡, 신상 출시 편스토랑, 하이엔드, 소금쟁이, 셀럽 병사의 비밀 등 무려 4편의 프로그램을 주도적으로 이끌었고 추석엔 이찬원 단독쇼인 추석 특집쇼, 선물까지 진행했다. KBS 단독쇼는 국민 스타급 가수나 할 수 있는 대형 이벤트인데 이찬원이 20대 나이로 그 주인공이 된 것이다. 이 정도 활약을 했으니 대상 수상이 당연하다는 반응이다. 점점 고령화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예능 진행자로서 20대가 이 정도의 위상에 오르는 일이 앞으로 과연 가능할까 싶다. 진행을 한다는 것은 프로그램 출연자를 전체를 아우르면서 분위기를 이끌어간다는 뜻인데 고령화로 인해 대부분의 출연자들이 이찬원 윗세대들이다. 20대가 선배들을 이끌면서 매끄럽게 진행하는 건 사실 꽤 놀라운 일이다. 이찬원이 매우 보기 드문 역량을 보여준 것이다. 올해 어떻게 운이 기가 막히게 좋아서 일회성으로 터진 깜짝 활약도 아니다. 그는 2022년엔 쇼 버라이어티 부분에서 우수상을 받았고 2023년에는 리얼리티 부분 최우수상을 받았다. 그리고 올해는 대상이다. 매년 한 단계씩 차근차근 성장했다는 이야기다. 어느 날 갑자기 빵 터진 사람보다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한 사람이 롱런할 가능성이 높다. 꾸준히 성장했다는 건 현재의 성과가 거품이 아니라 탄탄한 내공의 결과라는 의미다. 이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찬원은 이미 미스터트롯을 통해서 국민 가수 반열에 올랐다. 어린 나이에 가수로서 정점에 올랐는데 그 후 4년 만에 예능 진행자로서 정점에 오르며 또 한 번 도약한 느낌이다. 앞으로 가수와 예능인으로서 놀라운 활약이 기대된다. 젊은 현역 원톱 가수가 예능으로 도약하는 건 매우 희귀한 사례다. 스타급 가수라면 스케줄이 살인적일 때가 많다. 오라는 데가 워낙 많아 보통 건강을 해칠 정도로 일정을 소화하곤 한다. 그래서 예능에 나오더라도 이벤트성 출연일 때가 많고 고정 출연이다 해도 한 시즌 정도 분량에서 핵심 진행자가 아닌 보조 캐릭터 역할을 할 때가 많다. 그런데 이찬원은 가요계에서 현역 SS급 스타 가수로 활동하면서도 어떻게 다수 프로그램을 진행까지 소화하는지 불가사의하다.
그만큼 이찬원이 다방면에서 재능이 출중하고 성실하다는 뜻일 것이다. 20대 나이에 이미 정상에 오른 그가 어떤 성취를 이루어낼까 앞으로가 기대된다. 정말 이 분석 기사를 읽으면서 역시 전문가의 시각은 다르구나 하는 그런 생각 또한 함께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찬원 씨가 올해 KBS 연예 대상을 받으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이찬원 씨가 상을 받은 것은 상을 받을 만한 능력과 역할을 했기 때문에 상을 받았기 때문에 이찬원 씨가 대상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논란도 없지만 다만 3사 방송사가 이 연예대상이나 연기대상을 통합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에는 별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